성공하기로 마음먹었다면 꼭 이루어집니다. 당신이 그걸 선택했으니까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도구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법칙을 알고 있지만 실제로 효과를 보는 사람은 드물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구체적인 실천 방법과 그 이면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현실로 만드는 검증된 방법들과 특히 감사하기의 놀라운 힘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볼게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19세기 뉴소트 운동에서 시작되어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 무기로 활용되어 왔어요. 나폴레온 힐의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론다 번의 시크릿 등 베스트셀러를 통해 대중에게 알려졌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답니다. 이제 그 비밀의 열쇠를 하나씩 풀어볼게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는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방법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첫 번째는 소리내어 말하기예요. 우리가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발음하면 그 진동이 우주에 전달되고 동시에 우리 자신에게도 강력하게 각인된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나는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크게 말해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손으로 쓰기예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지만 손으로 직접 쓰는 행위는 우리의 뇌와 몸을 강력하게 연결시켜요. 목표를 손으로 쓸 때 우리의 뇌는 그것을 더 중요한 정보로 인식하고 잠재의식에 깊이 새겨놓는답니다. 매일 아침 10분씩 자신의 목표를 정성스럽게 써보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상상으로 시각화하기예요. 이미 목표를 달성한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보는 거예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이 경기 전 이미 시상대에 오른 자신을 상상하는 것처럼 우리도 원하는 미래를 구체적으로 시각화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그때의 감정까지 느끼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방법은 각각 독특한 효과가 있어요. 말하기는 청각적 자극을, 쓰기는 촉각적 자극을, 시각화는 시각적 자극을 통해 우리의 잠재의식을 프로그래밍해요. 이 방법들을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며 끌어당김의 법칙이 더욱 강력하게 작동하게 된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세 가지 방법을 열심히 실천해도 효과를 보지 못해요. 특히 시각화를 할 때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는 단순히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더 깊은 원인이 있기 때문이에요. 다음 섹션에서는 시각화가 실패하는 근본적인 이유와 그 해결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마법이 아니에요.
우리의 의식과 잠재의식을 일치시켜 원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과학적인 원리에 기반하고 있어요. 양자물리학에서는 관찰자의 의도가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뇌과학에서는 우리의 생각이 뇌의 신경회로를 바꾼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이런 과학적 근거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뒷받침하고 있답니다. 기본 방법들을 실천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일관성이에요. 하루 이틀 해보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21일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잠재의식의 변화가 일어나요. 마치 운동을 통해 근육을 만들듯이 끌어당김의 법칙도 꾸준한 연습을 통해 끌어당김 근육을 키워야 해요. 이제 시각화가 잘 안 되는 이유를 파헤쳐 볼까요? 시각화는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상상해도 감정이 느껴지지 않아요 라고 말해요. 이는 단순히 상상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이유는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아닐 때예요. 우리가 원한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사실은 다른 사람의 기대나 사회적 압박에서 비롯된 가짜 욕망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부모님이 원하는 직업, 친구들과 비교해서 생긴 욕심, SNS에서 본 화려한 라이프 스타일 등이 우리의 진짜 욕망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이런 가짜 욕망을 시각화할 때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설렘이 없어요. 잠재의식은 거짓말을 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상상해도 감정이 동반되지 않는 거예요. 해결책은 간단해요. 나는 왜 이것을 원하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그리고 그 답이 남들이 부러워할 것 같아서, 이 정도는 되어야 하니까 같은 외부적 이유라면 그건 진짜 욕망이 아니에요. 진정한 욕망은 이것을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어. 이걸 이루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같은 내면의 울림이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 스스로를 믿지 못할 때예요. 예를 들어 100억 자산가가 되고 싶다고 시각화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에이, 그게 가능하겠어? 라는 의심이 들어요. 이런 의심은 시각화의 에너지를 완전히 차단해버려요. 믿음과 의심은 함께 존재할 수 없거든요. 특히 현재 상황과 너무 동떨어진 목표를 설정하면 이런 의심이 더 강해져요. 이런 경우 해결책은 두 가지예요. 첫째, 목표를 현재 자신이 믿을 수 있는 수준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100억이 믿기지 않는다면 10억으로, 그것도 어렵다면 1억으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성공 경험이 쌓이면 더 큰 목표도 믿을 수 있게 돼요. 둘째, 비현실적인 목표라도 그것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고 스스로를 완전히 설득하는 거예요.
나는 이미 그 능력을 가지고 있어. 우주가 나를 도와줄 거야 같은 확신을 가져보세요. 세 번째 이유는 목표가 너무 현실적일 때예요. 이건 두 번째와 정반대의 경우인데, 이 정도는 노력하면 되겠지 싶은 목표는 간절함과 절실함을 불러일으키지 못해요. 예를 들어 7kg 감량 같은 목표는 운동과 식단 조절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끌어당김의 법칙 같은 초월적인 힘을 빌릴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나의 생각으로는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을 때 가장 강력하게 작동해요. 30kg 감량, 연봉 10배 상승, 꿈의 직장, 입사 같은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를 설정할 때 우리의 잠재의식은 진짜로 깨어나요. 이런 큰 목표를 상상할 때의 설렘과 감동이 강력한 끌어당김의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작게 생각하면 작은 결과를, 크게 생각하면 큰 결과를 얻게 된답니다. 시각화를 성공적으로 하기 위한 추가 팁을 드릴게요. 먼저 시각화를 할 때는 1인칭 시점으로 하세요. 자신을 3인칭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상황에 있는 것처럼 느끼는 거예요. 또한 오감을 모두 활용하세요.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들리는 소리, 냄새, 촉감, 맛까지 상상하면 더욱 생생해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순간의 감정을 충분히 느끼는 거예요. 기쁨, 감사, 성취감 등을 마음껏 느껴보세요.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가장 강력하면서도 간과되기 쉬운 방법이 바로 감사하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고 시각화하고 긍정적인 확언을 하지만 감사하기의 중요성은 놓치곤 해요. 사실 감사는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 중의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감사는 우리를 이미 받은 상태의 주파수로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우주는 우리가 발산하는 에너지와 같은 것을 돌려준다고 해요. 감사가 끌어당김의 법칙에서 강력한 첫 번째 이유는 긍정적 주파수 유지예요. 끌어당김의 핵심은 좋은 기분, 즉 긍정적인 에너지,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감사함은 무언가를 이미 받은 충만하고 든든한 감정이에요. 이 감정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에너지 주파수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최적의 상태가 만들어져요. 불평과 불만의 주파수에서는 더 많은 불평거리만 끌어당기게 돼요. 두 번째 이유는 현재와 미래의 연결이에요. 미래의 목표를 이룬 미래의 나가 힘든 과정을 겪고 있는 현재의 나를 끌어당겨주고 현재의 나는 미래의 나를 향해 나아가는 상호작용이 일어나요.
이때 감사하기는 현재의 힘든 과정을 단순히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목표에 가까워지는 설레는 과정으로 인식하게 만들어요. 고통스러운 현재가 아닌 성장하는 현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세 번째이자 가장 실용적인 이유는 최고의 선택 유도예요. 감사하는 마음은 조급함을 없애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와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인데 조급한 마음은 항상 최악의 선택을 하게 만들어요. 반면 감사함으로 얻은 차분하고 여유로운 마음은 매 순간 최고의 선택을 내리게 하고 이 좋은 선택들이 쌓여 상상 이상의 미래를 만들어요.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전략이에요. 감사하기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세 가지 감사할 일을 떠올려 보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난 것에 감사해. 따뜻한 이불에서 잘 수 있어. 감사해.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 감사해 같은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도 그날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되돌아보세요. 이렇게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면 삶 전체가 감사의 에너지로 가득 차게 돼요. 더 나아가 미리 감사하기를 실천해보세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목표에 대해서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직장에 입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은 식으로요. 이렇게 미리 감사하면 우주는 그 감사할 일을 실제로 만들어준다고 해요. 믿기 어렵겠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이 방법으로 기적을 경험했어요. 감사는 또한 우리의 뇌를 긍정적으로 재프로그래밍해요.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감사하는 습관은 뇌의 신경회로를 바꿔 더 많은 긍정적인 것들을 인식하게 만든다고 해요. 이것을 확증 편향의 긍정적 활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감사하는 사람은 더 많은 감사할 일을 발견하게 되고 이는 선순환을 만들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요. 감사는 정말 마법 같은 도구예요. 감사 일기를 쓸 때는 구체적으로 쓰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하루 감사해보다는 오늘 아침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해. 그 향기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어처럼 구체적으로 쓰세요. 감각적인 디테일을 더할수록 감사의 감정이 더 깊어져요. 또한 다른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중요해요. 감사를 표현하면 그 에너지가 배가 되어 돌아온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노트 필사예요.
이 방법은 일본의 유명한 경영 컨설턴트 간다 마사노리가 추천한 방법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원하는 목표를 개수 제한 없이 노트에 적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와 잠들기 직전에 그 노트를 소리내어 읽는 거예요. 이 시간대가 바로 잠재의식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골든타임이거든요. 아침 기상 직후와 잠들기 직전은 우리의 뇌파가 세타파 상태에 있어요. 이때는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가 흐릿해져서 우리가 입력하는 정보가 잠재의식에 직접적으로 각인돼요. 이 시간의 목표를 반복해서 읽으면 그것이 잠재의식에 프로그래밍되어 24시간 내내 그 목표를 향해 작동하게 돼요. 마치 컴퓨터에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노트에 목표를 적을 때는 몇 가지 규칙을 지키면 더 효과적이에요. 첫째, 현재형으로 쓰세요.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가 아니라 나는 부자다라고 쓰는 거예요. 둘째, 긍정적으로 쓰세요. 빚을 갚고 싶다가 아니라 나는 경제적으로 자유롭다라고 쓰세요. 셋째, 구체적으로 쓰세요. 돈을 많이 번다 보다는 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을 얻는다가 더 효과적이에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결과를 보고했어요. 어떤 사람은 29개의 목표를 적었는데 6개월 만에 그중 10개가 이루어졌다고 해요. 또 다른 사람은 불가능해 보였던 해외 이민의 꿈을 1년 만에 실현했고요. 중요한 건 처음엔 믿기지 않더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반복은 믿음을 만들고 믿음은 현실을 만들어요. 노트 필사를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팁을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목표를 적을 때 그것을 이룬 후의 감정도 함께 적어보세요. 나는 월 1,000만 원을 벌며 그로 인해 자유롭고 행복하다처럼요. 또한 목표를 카테고리별로 나누어 적으면 좋아요. 건강, 부, 관계, 성장 등으로 나누어 균형 잡힌 목표를 설정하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목표와 관련된 이미지나 사진을 노트에 붙여두는 것도 시각화에 도움이 돼요. 노트를 읽을 때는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느끼면서 읽어야 해요. 각 문장을 읽을 때마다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정을 느껴보세요. 기쁨, 감사, 성취감 등을 마음껏 느끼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또한 읽을 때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신의 목소리로 들으면 더 강력하게 각인된답니다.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손글씨는 뇌의 더 많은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정보를 더 깊이 처리하게 만들어요. 그래도 디지털 도구를 선호한다면 스타일러스 펜을 사용해 직접 쓰는 느낌을 살리는 것을 추천해요. 중요한 건 방법이 아니라 꾸준한 실천이에요. 노트 필사법의 가장 큰 장점은 누적 효과예요. 매일 반복하면서 목표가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돼요. 또한 목표를 달성하면 그것을 지우고 새로운 목표를 추가할 수 있어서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해요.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이런 형태의 목표 설정과 반복을 실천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돈, 시간, 체력이 거의 들지 않는 리스크 제로의 자기 투자예요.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처럼 원금을 잃을 위험도 없고 사업처럼 실패할 가능성도 없어요. 필요한 건 오직 노트 한 권과 펜, 그리고 하루 일공에 이 공분의 시간뿐이에요. 이렇게 작은 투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간단한 방법을 무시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작은 습관의 힘을 알고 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이 특별한 이유는 복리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요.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고 그 감정이 긍정적인 행동을 유발하며 그 행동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와요. 이 선순환이 계속되면서 삶 전체가 상향 곡선을 그리게 돼요. 마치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점점 커지는 것처럼요. 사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몇 세기 전부터 성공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이었어요. 나폴레온 힐, 앤드류 카네기, 헨리 포드 같은 역사적인 성공자들도 이 원리를 활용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들은 굳이 대중에게 이를 설명할 필요를 못 느꼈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정보화 시대가 되면서 이런 비밀들이 공개되고 있어요. 우리는 정말 행운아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할 때 가장 큰 장애물은 의심이에요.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나한테도 통할까? 같은 의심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실패해도 잃을 게 없어요. 반대로 성공하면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합리적인 선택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시도해보는 거예요. 의심하는 시간에 실천하는 것이 훨씬 생산적이에요. 끌어당김의 법칙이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무언가를 강하게 믿고 반복적으로 생각하면 뇌의 RAS 망상활성계가 그와 관련된 정보를 더 많이 인식하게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 빨간 차를 사고 싶다고 생각하면 갑자기 거리에 빨간 차가 많이 보이는 것처럼요. 이는 우리의 뇌가 중요하다고 판단한 정보를 선택적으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도 끌어당김의 법칙을 뒷받침해요. 관찰자의 의도와 기대가 실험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어요. 우리의 의식이 물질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과학적 발견들은 끌어당김의 법칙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우주의 법칙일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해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면서 얻는 가장 큰 선물은 희망이에요. 현재 상황이 어렵더라도 미래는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돼요. 이 희망은 우리에게 힘을 주고 포기하지 않게 만들어요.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성공하게 되어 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단순히 원하는 것을 얻는 도구가 아니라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과정이에요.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인생이 바뀔 거예요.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행동과 함께할 때 가장 강력해요. 소파에 앉아서 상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감이 떠오르면 즉시 행동하세요. 우주는 행동하는 사람을 돕는다고 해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마법의 지팡이가 아니라 당신의 잠재력을 깨우는 열쇠예요. 이제 그 열쇠를 사용할 시간이에요. 끌어당김의 법칙으로 인생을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는 정말 놀라워. 오프라 윈프리도 끌어당김의 법칙의 열렬한 지지자예요. 가난한 환경에서 자란 그녀는 어릴 때부터 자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믿었어요. 매일 거울을 보며 나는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말했고 자신의 쇼를 진행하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결과적으로 그녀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방송인이 되었고 억만장자가 되었어요. 그녀는 지금도 감사일기를 쓰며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하고 있어요. 일반인들의 성공 사례도 많아요. 한 회사원은 월급 300만 원을 받으며 힘들게 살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게 된 후 인생이 바뀌었어요. 매일 나는 월 1,000만 원을 번다고 노트에 쓰고 이뤘어요. 6개월 후 우연히 사업 기회를 발견했고 1년 만에 정말로 월 1,000만 원 이상을 벌게 되었어요. 그는 끌어당김의 법칙이 단순히 기회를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해준다고 말해요. 건강 분야에서도 놀라운 사례들이 있어요. 의사로부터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한 암 환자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완치되었어요. 그녀는 매일 자신이 건강한 모습을 시각화하고 나는 완전히 건강하다고 반복했어요. 동시에 감사일기를 쓰며 작은 것들에 감사했죠. 6개월 후 검사에서 암세포가 사라진 것을 발견했어요.
의사들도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었지만 그녀는 끌어당김의 법칙 덕분이라고 확신해요. 사랑과 관계에서도 끌어당김의 법칙은 강력하게 작동해요. 한 여성은 30대 중반까지 연애를 못하고 있었는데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이상형을 만났어요. 그녀는 원하는 파트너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적었어요. 키, 성격, 직업, 취미까지 상세히 적고 매일 읽었죠. 그리고 이미 그런 사람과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3개월 후 동호회에서 목록과 90% 일치하는 사람을 만났고 지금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어요. 학업 분야에서도 많은 성공 사례가 있어요. 한 수험생은 삼수 끝에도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게 된 후 사수 때 드디어 합격했어요. 그는 매일 아침 합격증을 받는 모습을 상상하고 캠퍼스를 걷는 자신을 시각화했어요. 또한 나는 55대학교 학생이다 라고 매일 100번씩 썼어요. 불안할 때마다 감사일기를 쓰며 마음을 다잡았고 결국 꿈을 이뤘어요. 이런 성공 사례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일관성과 믿음이에요. 그들은 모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했고 의심 없이 믿었어요. 또한 단순히 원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에 맞는 행동도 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노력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노력의 방향과 효율을 극대화하는 도구예요. 당신도 이들처럼 될 수 있어요. 시작이 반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은 또한 나눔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자신이 받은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누면 더 많은 것이 돌아온다고 해요. 이것도 끌어당김의 법칙의 일부예요. 베풀수록 더 많이 받게 되는 우주의 법칙이죠. 그래서 많은 성공자들이 기부와 봉사를 하는 거예요. 당신도 작은 것부터 나누기 시작해보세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